봄철 입맛 없을 때 식욕 돋우는 음식 네 가지. 봄이 왔는데 왜 이렇게 입맛이 없지? 이럴 땐 자연이 준 봄철 보약 같은 음식으로 입맛을 확 살려보세요. 지금부터 빠르게 소개해볼게요. 일. 달래무침. 향긋한 봄나물의 대표주자 달래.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해서 피로 회복에 좋고 알리신 성분이 위액 분비를 도와 입맛을 살려줍니다. 특히 알싸한 향이 미각을 자극해 음식의 맛을 더 풍부하게 느끼게 해줘요. 이. 도다리 쑥국. 봄이 제철인 도다리와 향긋한 쑥이 만난 봄철 별미. 쑥의 쌉싸름한 맛과 도다리의 감칠맛이 만나 속을 편안하게 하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줘요. 몸이 나른하고 기운 없을 때 따끈한 도다리 쑥국 한 그릇이면 속이 든든해져요. 삼. 매실청 음료. 새콤달콤한 매실청 한 잔으로 봄의 피로를 싹. 매실은 소화액 분비를 촉진하고 장을 편안하게 만들어 속이 더부룩할 때 딱 좋아요. 또한 구연산이 풍부해 나른한 봄철에도 활력을 되찾을 수 있죠. 사. 봄동 겉절이. 아삭아삭한 식감과 달큼한 맛이 일품인 봄동. 봄동은 일반 배추보다 비타민씨가 세 배 이상 많아 면역력 강화에 탁월하고 속을 따뜻하게 해줘요. 살짝 매콤한 양념에 무쳐 먹으면 입맛이 확 돌고 속도 개운해지는 느낌. 입맛 없을 땐 자연이 준 건강한 음식들로 맛있게 기운 차려보세요.